태초의 제주는 현재의 섬과 같은 형태가 아니었습니다. 약 사만 년 전의 제주는 한반도와 육지로 연결되어져 있었습니다. 약 일만 년 전 빙하기가 끝나면서 제주는 해수면이 점차 상승하여 하나의 독립된 섬이 됩니다. 따뜻하게 변화된 기후 속에 새로운 신석기 문화가 육지와의 교류를 통해 들어왔으며 대표적인 유적이 제주 고산리 유적입니다. 제주 고산리식 토기는 한반도의 신석기 시대 빗살무늬 토기보다 더 이른 시기에 나타난 신석기 시대 토기입니다. 그중 덧무늬 토기는 토기의 아가리 주변에 작은 덧띠를 붙여 장식한 것으로 기하학적인 무늬가 돋보이는 토기입니다. 특히 제주 고산리 유적에서 출토된 덧무늬 토기는 한반도 남부에서 가장 빠른 신석기 시대 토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긴목 항아리는 주로 토기의 아가리가 밖으로 벌어진 넓은 형태가 대부분인데 반해 신석기 시대 토기 중에서 긴 목이 달린 항아리는 드문 편입니다. 몸통에는 무늬가 없지만 긴 목에 짧은 빗금이 지그재그로 장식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신석기 시대 다양한 물고기 사냥을 위한 이음낚시축이 확인됩니다. 이음낚시 바늘은 무게를 더 많이 지탱할 수 있고 바늘만 갈아 끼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채집 활동을 위해 뼈를 갈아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후기 구석기 시대부터입니다. 뼈 도구는 제주 신석기 시대 패총 유적에서 주로 확인됩니다. 탐라라는 명칭은 백제 문주왕 이 년 탐라에서 백제의 조공을 하였다는 기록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그러나 중국의 유명한 역사서인 삼국지 위서동이전 마한조의 기록을 살펴보면 주호라는 기록을 유추해 볼 때 이미 앞선 시기에 제주에 독자적인 지배 세력이 형성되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제주의 옛나라 탐라국의 건국신화는 땅에서부터 그 기원을 찾고 있습니다. 한라산 북쪽 모흥에서 솟아난 고을라, 부을라, 양을라 세 신인이 석함을 타고 온 세 처녀와 혼인하여 마을을 정하고 살았으며 오곡종자와 망아지, 송아지를 길러 점차 탐라의 기틀을 잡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탐라는 주변 지역과의 해상 교류를 통해 다양한 문물을 받아들였습니다.
탐라국은 교통과 교역에 유리한 해안지대의 인구가 집중하였으며 이들 유적에서는 외래토기와 철기 등이 다수 출토되었습니다. 철제도끼, 손칼, 화살촉 유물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곽지리에 위치한 조개무지 유적에서 출토되었습니다. 철 산지가 없는 탐라에서 철제품은 모두 외부로부터 수입된 것으로 보이며 지배층만이 소유한 전유물로 추정됩니다. 또한 제주 구좌읍 월정리에 위치한 용천동굴에서 출토된 통일신라시대 토기는 단일 출토 유적으로는 제주도에서 최고로 꼽을 수 있으며 병, 항아리, 장군 등 다양한 저장 및 운반용 그릇이 확인되었습니다. 한반도 밖을 벗어나 탐라국은 중국과도 활발히 교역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시 건입동 산지항에서는 중국 고대 화폐인 화천과 오수전 등이 출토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제주 신창리 해저에서는 십이 세기에서 십삼 세기 남송대 청자편이 다량으로 발견되었으며 금제 팔찌와 금제품 열아홉 점도 발견되었습니다. 해상왕국으로서의 번영을 누리던 탐라국은 천백오 년 탐라군이 되면서 고려의 행정구역 체제인 군현제에 편입되게 됩니다. 고려시대 제주는 유라시아 대륙에서 일어난 원나라의 세계 지배 전략의 큰 틀 속에서 크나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제주는 섬이라는 특성상 주변으로부터 격리되어져 있어 가축이 도망치지 못하며 기병 위주의 전투를 하는 몽고인에게 군마를 기르기에는 탐라는 천혜의 목장터였습니다. 그래서 제주에는 원나라의 영향으로 그와 관련된 문화와 말과 관련된 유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십이, 십삼 세기 몽골의 병사들이 주로 사용하였다고 해서 몽고병이라 부르기도 하는 갈류내기병입니다. 병에 귀가 달린 것은 끈을 꿰어 붙잡거나 뚜껑을 동여매기 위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의 관상을 보는 법을 도식화한 양마상도입니다. 말의 신체 부위를 마흔여덟 가지로 나누고 각 부위별로 그 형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말의 관상과 말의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법을 기록한 마의서인 마경입니다. 중국의 원나라는 일본을 정벌하기 위해 제주에 탐라 목장을 설치하게 되는데, 이는 아이러니하게도 우수한 말과 목축 기술이 제주에 도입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외에도 말안장과 오랑, 말과 소를 관리하던 테우리가 약재를 넣고 다니던 약돌이, 말채와 부구리까지 다양하게 말과 관련된 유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국립해양박물관 기획전시 해양제주 바다에서 바라본 제주바당 이 편, 제주바당에서 펼쳐진 드넓은 세계와 디아스포라 제주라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